멀쩡하게 잘 있는 산기슭을 깎아가지고 타운하우스를 지었는데 사람들은 사라졌습니다. 도시하고도 가깝고 위치가 괜찮은데 빈집으로 남아있는 게 참 아깝습니다. 제 고향인 경남 함안에 왔습니다. 시골 마을에 가보면은 이렇게 짓다만 전원주택 이런 것들이 널브러져서 보기가 흉측합니다. 지금 지어놓은 집은 4동밖에 안 되지만은 땅 필지를 보니까 여기 단지에 15채 정도 들어설 예정이었습니다. 너무 다닥다닥 붙여서 지어놨습니다. 봄, 가을에는 이제 창문을 열어놓죠. 그러면은 옆집에서 말하는 소리도 다 들리고 옆집 주인장 방구 소리까지 크게 잘 들린답니다. 고기도 구워 먹고 커피도 한 잔 마시면서 시골 풍경을 감상하는 게 꿈이었는데 공사는 마무리도 제대로 못 짓고 이렇게 유령 폐건물로 남아 있습니다.